자, 이 한국교육학술정보원이 지난해 광주교대에 특별한 곳을 설치를 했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보고 계시는 저희가 이렇게 인터뷰를 진행하는 곳인데요. 먼저 어떤 곳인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지금 이제 뒤에 나와 있는 것처럼 광주 에듀테크 소프트랩 이렇게 이제 나와 있습니다. 이제 조금 용어가 어렵죠. 근데 에듀테크란 것은 이제 최근에 굉장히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네.
교육과 테크 기술을 결합한다. 그래서 교육도 다양한 기술을 통해서 더 효과적인 교수 학습 방법을 제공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일종의 미래 교육의 실험실 같은 곳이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우리가 교육 대전환에 따라서 미래 교육이 우리 앞에 다가오게 되는데, 그런 미래 교육을 실제로 이곳에서 체험도 해보고 또 거기에서 다양한 컨텐츠나 방법도 좀 만들어 볼 수 있고요.
네. 네.
또 여기에는 다양한 그러한 교육 기술을 개발하는 업체들이 들어와서 여기에서 함께 현장에 적합한지 검증할 수 있는 그러한 장소이기도 합니다.
네. 네.
학교와 학생 그리고 또 어찌 보면 기업이 함께 접속할 수 있는 그러한 공간으로 저희는 <clears throat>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전국에 이제 세 곳을 설치를 했는데요.
네.
경기대학교에 있는 경기도 교육청이 경기대학교에다 했고요. 또 이제 대구교육청이 설립을 하나 했고요.
네.
또 이제 광주교육청이 광주교육대학에다가 설립을 했습니다.
네.
이 세 곳을 통해서 국가에서는 국가 미래교육을 좀 널리 보급을 해달라. 이제 그런 저희가 주문에 따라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미래교육에 어떻게 보면 모델을 처음으로 저희가 보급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께서도 계속해서 들으시는 것처럼 참 원장님께서 교육에 대해서 굉장히 지대한 관심을 보이고 계신다라는 거를 여러분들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